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 제가 저번 파트에는 겨울철 동절기에 사용할 수 있는 장갑을 여러분께 소개를 했잖아요. 오늘은 그냥 손만 따뜻하면 안 되잖아요. 우리 소중한 카메라도 좀 보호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카메라용 방한 커버를 가지고 왔어요. 호루스벤누 카메라 방한커버 에스티피 쓰리 에이치 라는 제품인데요. 지금부터 한번 씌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좀 이상한데 씌워 본다니까. 자, 이런 파우치에 들어가 있고요. 파우치를 빼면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이거 강아지 옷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자, 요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 한번 씌워 볼게요. 하단부에 보면 이게 지퍼가 양, 양쪽으로 이중 지퍼가 되어 있어요. 장비 장착하기 편하게 요걸 요대로 씌워줘요. 자, 요렇게 되거든요. 여기서 앞에 렌즈를 요렇게 빼꼼 빼고요. 그리고 사이드에 끈이 있어요. 이걸 줄, 줄여서 조절을 하십니다. 사이즈를 이렇게 조절을 해서 빼꼼 내보내시면 되고요. 여기 후면부에 보면은 촬영하는 결과물을, 그러니까 어떻게 촬영이 되는지 볼 수 있게끔 이렇게 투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엘시디판이 다 보이고요. 상단부에는 이렇게 벨크로가 있잖아요. 요걸 열면은 스트로보 있잖아요. 플래시를 장착할 수 있게끔 이렇게 구멍이 따로 뚫려져 있어요. 이렇게 하고 양쪽 사이드에 손을 딱 집어넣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거예요. 보면서 이게 안감 자체가 굉장히 두꺼운 기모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손이 시렵거나 그러진 않고요. 재질 자체도 생활방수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 재질도 생활방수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물에 젖거나 하는 일이 없고, 촬영하다 눈 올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염두를 해뒀다는 거, 그걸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촬영을 하는 거예요. 요렇게 따뜻하겠죠, 되게. 이런 식으로 손만 쏙 집어넣고 패닝 돌려놓고 촬영을 해도 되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에스티피 쓰리 에이치예요. 이런 건 하나 있어주면 좋겠다. 그러니까 하단부에 이렇게 지퍼 양쪽에 있으니까 이렇게만 딱 잠궈주면 딱 고정이 되는 거고, 라이트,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스피라이트 꽂아가지고 딱 촬영할 수 있게끔 딱 적정하게, 너무 부하지도 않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렌즈 사이즈는 이사칠공, 칠공이백, 이사백오까지 다 장착이 가능하시니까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재질도 되게 좋게 나온 거라 여러분이 사용하시기 되게 좋을 거예요. 하나 정도 있어주면 겨울에는 따뜻하게 촬영할 수 있을 겁니다. 이상으로 호루스벤누 카메라 방한커버 에스티피 쓰리 에이치라는 제품을 가지고 왔고요. 다음에 저는 또 다른 제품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